안녕하세요. 천신백마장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전쟁에 대해서 뭐 3차 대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아, 참 러시아 쪽에서 전쟁을 참 안 일으켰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물가라든지 모든 이런 기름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서민들이 살기가 좀 편했을 텐데, 요즘은 진짜 안 올라가는 게 없죠. 밀가루부터 시작해서 전쟁 때문에 조금 많은 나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근데 얼마 전에도 또 일본의 그분께서도 돌아가셨잖아요. 암살 당하셔서. 근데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이 러시아에서 지금 안 멈추면 이분 또한 목숨이 조금 누군가를 음해를 당하실 수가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 이거 왜냐면 서로 양보하면 되는데 이게 욕심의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3차 대전이 또 일어나서 이렇게 되다 보면은 아베 총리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laughs> 암살을 당하셨잖아요. 이번 푸틴 또한 제가 보는 영어로 봤을 때는 예를 들어 차가 폭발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약물로 인해서 주사를 이렇게 투여되는 이런 독극물을 위해서 돌아가신다든지, 안 그러면은 진짜 저격을 당해서 총으로 맞는다든지, 이런 게 훗날에 분명히 있어요. 왜냐면 조금 어떻게 됐든 오래 멈추시는 게 굉장히 좋을 텐데, 다른 나라들도 다 등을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가신다 그러면 적대적인 거를 계속 또 다른 나라들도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러면 또 다른 전쟁이 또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분께서 지금까지 한 것만 해도 너무 많으니 좀 양보를 하셔서 서로 좋게 좋게 이렇게 타협을 하시는 게 좋을 텐데, 사람이 인생이라는 게 그래요. 내가 악랄하게 살면 또 그 악랄하게 또 자기가 받거든요. 또 그리고 또 내가 내 목숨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 목숨을 다 연명을 다 못하셔서 내가 음해를 당하거나 암살을 당하시면 좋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지금이라도 선한 마음을 가지셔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다른 나라들까지도 그쪽으로 공격을 하게 된다고 그러고 서로 핵이라든지 이런 게 막 터져서 당신이라고 그러고 권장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을 좀 지혜를 가졌으면 좋겠는데, 사람 욕심은 참 한도 끝도 없어서 내가 이 나라 것만 있어도 충분한데 또 다른 나라까지 침범해서 가지고 간다 그러면 너무 또 지금도 많은 인명피해를 보았잖아요. 그러면 그 우크라이나 뭐 이런 데서도 막말로 얘기해서 정말 자매비든 친이비든 해서 얼마나 나 죽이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그렇지 않죠. 왜냐면 왜 위에 가서 권력을 잡게 되면 더 많은 욕심을 갖게 되는 게 인간인지라. 근데 그분이 여태까지 또 안 가진 건 없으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좀 안타까운 거는 이분도 몸에 지병을 갖고 계신데 그거를 천년만년 내가 건강하게 가져가는 것도 아니시면서, 그러니까 근데 그 지병 때문에 돌아가시는 부분도 있지만 근데 내 누군가를 위해서 음해를 당해서 그렇게 암살을 당하시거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 지금이라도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분이 욕심이 너무 많아서 무조건 내가 한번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불도저로 자꾸 미루시다 보니까 이런 역효과가 자꾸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적수를 자꾸 등을 돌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을 자꾸 이렇게 하고 해도 되는데 그런 걸 없이 지금 강압으로 억압으로 하려다 보니까 자꾸 반발이 생기고 또 다른 나라도 막 이렇게 막 지금 역병이 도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역병을 조금 이겨내려고 하다가 보니까 전쟁이 나서 막 물자가 막히고 또 힘들고 또 서민들이 살기에는 이것저것 다 올라가다 보니까 너무 조금 힘들어요. 그런데 저희도 이제 전쟁을 겪은 나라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전쟁을 참 안 겪는 게 참 좋은데 참 그렇지가 않네요. 그래서 제가 먼 미래를 봤을 때 이분도 내가 뿌린 만큼 거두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좋게는 못 돌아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러시아에서 시작은 됐지만 이게 분명히 3차전이 갈 수가 있고, 또 이분 또한 아베 총리처럼 예를 들어 러시아에 있는 사람들도 지금 이게 끝내고 싶을 수도 있어요. 너무 싫고. 왜냐면 자꾸 적을 만들어 버리니까. 그러니까 핵을 많이 갖고 있고 기계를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좋지만 그런 거를 갖다가 다른 쪽으로 다른 나라에 우회해서 이렇게 물자를 갖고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보는 푸틴의 먼 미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분도 내 목숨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건강해 보이진 않는데 이제 그 위치다 보니까 기술력으로 자꾸 이렇게 연명을 하시는데 누군가한테 음해를 꼭 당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전쟁은 저희도 싫고 다 싫어요. 우리나라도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람이라는 건 조금만 내려놓고 대화로 풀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점, 그걸 좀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이라도 그 나라에서 조금 그 대통령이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모든 방송이고 뭐를 다 막은 상태에서 자기 멋대로 해버리니까 그게 뭐 저희가 이제 하는 얘기가 저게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랑 뭐가 달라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면 국민들 생각도 하나도 안 하고 자기 멋대로 전쟁 일으키고 자기 멋대로 세계적으로 힘들게 만들고, 예를 들어 내가 죽지 않아야 되는 일반의 서민들이 막 돌아가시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피해가 더더욱 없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
또 나중에 이런 게 끊임없이 지금 계속 연장이 돼서 늘어지게 되면 정말 3차전이 일어날 수 있고, 이분도 진짜 어느 나라에 누군가를 보내지던 뭐를 하던 설치가 되든 이렇게 돌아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도 반가웠습니다, 여러분.